오늘은 맹자 80강 가를 하겠습니다. 유시관제컨대 무측은지심이면 비인야요, 무수호지심이면 비인야며, 무사양지심이면 비인야며, 무시비지심이면 비인야니라. 측은지심은 인지다냐오, 수호지심은 의지다나요, 사양지심은 예지다니야, 시비지심은 지지다냐니라. 이렇게 됐네요. 이것으로 연유하면서 보건대 알아보면 측은해 하는 마음은 없으면 사람이 아니고, 부끄러워하는 마음이 없으면 사람이 아니고, 사양하는 마음이 없으면 사람이 아니며, 시비하는 마음이 없으면 사람이 아니다. 측은해하는 마음은 어짐에서 단서이고, 사양하는 마음은 예에서 단서요, 시비를 가리는 마음은 지혜 단서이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오늘은 맹자 여기까지 하고 이것을 판다지송으로 하겠습니다. 연유하여 보건대 알아보면 측은해하는 마음이 없으면 사람이 아니고, 부끄러워하는 마음이 없으면 사람이 아니고, 사양하는 마음이 없으면 사람이 아니고, 바른 시비하는 마음이 없으면 사람이 아니니라. 측은해하는 마음은 어짐에서 오고, 사양하는 마음은 예에서 오고, 바른 시비를 가리는 마음은 알지자 알매서 오느니라. 오늘은 여유, 요거 저 맹자에 나오는 거를 제가 이렇게 판다지송으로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서로가 만들어서 불러보면 되겠어요. 연유하여 보건대 알아보면 측은해 하는 마음이 없으면 사람이 아니고, 부끄러워하는 마음이 없으면 사람이 아니고, 사양하는 마음이 없으면 사람이 아니고, 바른 시비하는 마음이 없으면 사람이 아니고, 측은해하는 마음은 어짐에서 오고, 사양하는 마음은 예에서 오고, 바른 시비를 가리는 마음은 알지자 지에서 알매서 온다. 이런 얘기인데, 부끄러워하는 마음은 이게 요것도 사양하는 예의에서 오고 해서 예의에서 오는 거예요. 같이 예의에서 오는 거라고요. 예의가 있으면은 부끄러울 줄을 안다 이거죠. 예의가 없으면 부끄러운 줄 몰라요. 또 사양하는 마음도 예의가 있어야 사양할 줄 알고 그 두 가지가 같이 돼 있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